기도드리겠습니다. 처음이여 나중되시며 믿는 자들의 구원의 주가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를 주님 앞에 모이게 하시고 오 여신도 헌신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맡은 사명을 감당함에 있어 부족하고 연약했던 순간들을 회개합니다. 주님의 뜻을 따르기보다는 자신의 계획과 생각만을 앞세웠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온전히 의지하지 못했던 우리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주님을 향해 우리 오 여신도 회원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신앙의 뿌리 깊은 나무처럼 거대한 산과 바위처럼 비바람에 흔들리지 않게 하소서. 우리가 주님의 복을 받고 주님의 보호 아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헌신 예배를 통해 우리의 작은 손길이 주님의 큰 손길이 되어 많은 사람들에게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깊이 체험하며 우리의 삶 속에 주님을 더 가까이 만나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오 여신도 회원들 주부로, 직장인으로, 엄마로, 아내로 또는 딸과 며느리로 살고 있습니다. 때론 힘들고 지치고 외로울 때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주님이 위로하여 주시고 아비가일처럼 지혜로운 여인이 되게 하시고 자녀들에게는 기도하는 엄마, 현명한 딸과 며느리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 여신도 회원들이 서로를 위해 기도하며 주님의 사랑으로 하나 되는 공동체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작은 헌신과 수고가 주님의 큰 계획 속에서 쓰임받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이 언제나 주님을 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의 하나님, 우리 교회의 전교인 말씀 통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 경건한 믿음 생활을 하게 하시고 그냥 듣는 게 아니라 말씀 통독으로 인해 삶이 윤택하게 하시고 마음속 깊은 곳에 주님의 말씀을 새기는 귀한 90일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선포하시는 목사님께 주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새로운 깨달음과 감동을 허락하여 주시고 목사님의 삶이 날마다 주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말씀을 통해 우리의 마음이 열리고 주님의 뜻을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예배를 위해 봉사하는 손길이 있습니다. 임마누엘 찬양단, 방송단, 예백사역팀 각 기관들의 묵묵히 봉사하는 손길을 기억하사 물질의 축복, 건강의 축복을 내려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 오 여신도의 헌신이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도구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